안녕하세요. 케이씨 라이프 스쿨을 운영하고 있는 케이씨 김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피지씨씨 골프 칼리지, 그러니까 Professional Golfers Career College를 졸업하고 미국 피지에이로부터 피에이티, 그러니까 Playing Ability Test를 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 두 딸을 데리고 프로 투어를 뛰고 있습니다. 저의 가족이 홀인원이 열한 번이나 나왔는데 그 비결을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 홀인원의 주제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예, 간단하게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홀인원의 비결은 특별히 없고요. 그냥 실력 플러스 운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운이라는 것도 실력을 따라다니는 것 아니겠어요? 예, 거기에 약간의 경험담과 어, 요령을 곁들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아, 천구백구십구 년, 그러니까 첫 딸 캐런 김 선수가 태어나던 해, 그러니까 서른일곱 살이었죠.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윌로윅 골프 코스에서 홀인원을 기록합니다. 일 번 홀 백사십일 야드 구 번 아이언이었죠. 네, 그것이 우리 가족의 첫 홀인원의 시작이었는데 지금까지 열한 번의 홀인원으로 이어질 줄은 전혀 상상을 못했던 거죠. 네. 어, 그 후로 첫 딸 캐런 김 선수는 어, 열한 살의 나이로 미국 유에스 Women's Amateur Championship Qualifying에 출전하여 첫 홀인원을 기록합니다. 또 둘째 딸은 미 팔 군 골프장인 성남 지씨에서 불과 열 살의 나이로 홀인원을 기록합니다. 큰딸 캐런 김은, 어, 홀인원 여덟 번, 둘째 딸 케이시 김은 두 번, 그리고 제가 한 번, 어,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은 열한 번의 홀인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홀인원에 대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never up, never in입니다. 많이 들어보셨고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좀 표현을 한다면은 돌아버리죠. 이것은 뭐 퍼팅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샷이 마찬가지죠. 그래서 공격적인 선수가 홀인원도 많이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절대적으로 한 클럽 더 잡는다. 아니면 뭐 최소한 하프 클럽은 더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어서 들어가지 않는 경우의 수보다 짧아서 들어가지 않는 경우의 수가 더 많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뭐예요? 파쓰리만 보면은 홀인원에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저, 저는 정말로 인생이라는 것이 스스로 생각한 대로 상상한 대로 되어, 되어간다는 사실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것을 신념이라고 하죠. 어, 그냥 뭐 자기, 자신의 생각을 그냥 믿어버리는 거죠. 저는 무척이나 그 긍정적이고, 어, 도전적인 사람인데 그래서 좋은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집착이나 욕심은 금물이지만 일단 파쓰리에 가면은 긍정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홀인원을 상상해 보시라는 겁니다. 결과는 뭐예요? 생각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오로지 홀컵에만 집중하고 무아지경이 되어라. 예를 들면은 파파이브에서 뭐예요? 티샷도 목표 지점이 명확화해야 하는데 파쓰리보다 더 명확한 목표 지점은 없지 않습니까? 바로 홀컵이 타겟이 되는 것이죠. 수나무로 홀을 겨냥하고 목표점을 향해 무아지경으로 스윙해버리는 거예요. 자, 네 번째입니다. 홀을 미스할 때 어떤 선수는 왼쪽으로 미스하고 어떤 선수는 오른쪽으로 미스하고 이러잖아요. 예, 혹성 구질의 골퍼는 의식적으로 hip turn을 많이 해줘라. 혹성 구질이라고 해서 오른쪽을 겨냥하면은 악성 훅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밍을 정확하게 하고 의식적으로 hip turn을 하고 하이 피니쉬를 해줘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야 왼쪽으로 홀인원을 놓치는 그런 확률을 낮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피니쉬가 낮거나 hip turn이 늦으면 볼이 왼쪽으로 날아가죠. 자, 제가 이론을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보통 혹성의, 혹성 구질의 선수들은 목표 방향에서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약간 더 오른쪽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 악성 훅이 나는 거예요. 그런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목표 방향을 향해서 스윙을 할 때 오른쪽을 봤으면은 의식적으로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subconscious. 그래서 잠재, 잠재의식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면은 자기는 똑바로 본 것 같은데 실상 자신은 목표 방향보다 더 오른쪽을 본 거예요. 왜? 왼쪽으로 간다는 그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목표 방향보다 더 오른쪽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오히려 공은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악성 훅이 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가서 다운스윙에서 내려올 때, 그리고 임팩 지점에서 어떻게 돼요? 임팩 지점에서 하체를 리드하면서, 근데 임팩 지점에서는 뭐예요? 이, 이거 허리가 클리어가 되죠? 클리어가 되면서 클럽 페이스가 목표 방향의 직각을 보면서 허리가 클리어 되면서 이렇게 해야 뭐예요? 체중 이동이 제대로 되는 거죠. 그런데 목표 방향보다 너무 오른쪽을 봤으니까 뭐예요? 이 허리가 클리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블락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훅을 두려워한 나머지 더 오른쪽을 봤기 때문에 hip turn을 방해하고 손으로만 치기 때문에 뭐예요? 악성 훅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방향을 향해서 정확히 에임하고 스윙으로 고쳐요. 스윙으로.
Aiming으로 치면 스윙으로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스윙으로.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아, 슬라이스성 구질이기 때문에 뭐예요? 공이 오른쪽으로 가서 홀인원을 놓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뭐예요? 슬라이스성 구질의 골퍼는 의식적으로 스윙축인 머리를 고정하고 릴리즈를 많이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은 뭐예요? 훅의 반대 개념이죠. 볼이 오른쪽으로 간다고 더 왼쪽을 겨냥하면 뭐예요? 허리 열림 때문에 악성 슬라이스가 나오는 거예요. 네 번째에서 말씀드린 훅성의 반대 개념이 되는 거예요. 슬라이스성 타구가 나오는 선수도 마찬가지. 에이밍을 명확히 하고 머리를 들지 마시고 릴리즈를 잘 해주라는 거예요. 잭 니클러스는 그랬잖아. 스물두 번의 미스 샷이 나왔다 하면은 뭐예요? 스물두 번 머리를 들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임팩 전에 머리를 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거예요. 머리를 들기 때문에. 그래서 슬라이스 선수는 특히 머리를 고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릴리즈를 완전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릴리즈라는 것이 뭐예요? 자, 백스윙하고 다운스윙하고 와서 여기서 임팩 지점을 맞이한 다음에 뭐예요? 임팩 지점을 맞이한 다음에 이 릴리즈가 이거 이거 릴리즈예요. 이게 release, release, release. 네, 거기서 보면은 뭐예요? 거기서 가서 와서 임팩 지점 맞이하고 릴리즈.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돼, 닫히는 거죠. 이런 거죠. 닫혀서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건데, 특히 슬라이스성 구질 선수는 머리를, 머리를 치고 나서까지 고정하고 그 다음에 릴리즈를 해주는 이것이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방지하면서 홀인원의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올바른 릴리즈는 뭐예요? 어, 슬라이스를 잡아주거든요. 슬라이스 선수는 그 방향을 향하고 섰을 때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두려워하고 걱정하기 때문에 뭐야? 더 왼쪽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훅성 선수와 반대죠. 그럼 이런 선수는 뭐예요? 더 악성 슬라이스가 나면 왼쪽을 보면 볼수록. 왜? 자, 보세요. 여기서 스윙해서 백스윙해서 와서 임팩 지점을 맞이할 때 왼쪽을 너무 이미 봤기 때문에 허리가 이미 열려버린 거예요. 이렇게 너무 왼쪽을 보면은. 그래서 클럽, 클럽 페이스는 요 정도 왔는데 이거는 그냥 이미 열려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임팩 지점에서 클럽 페이스가 당연히 열려서 맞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slicing 선수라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에이밍을 정확하게 하시고 샷으로 잡아주라는 말씀이에요. 샷으로. 똑바로 보고 릴리즈를 해주고 피니시를 제대로 해주고. 오케이? 골프에도 nine ball flight이 있기 때문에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참고하시고 홀인원을 하셔서 백전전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빠져들어 정신 잃기 직전이야. 전화 한 통만 해. 내 숨결에 내 흔적을 남겨줄래. 타투처럼 새길래. Hello, hello, hello. 다친 너를 To get to know 너란 사람을 알고 싶어. Hello, hello, hello. 닫힌 너를 열어. To get to know 너란 사람을 알고 싶어. Hello.
Yep.
어두워진 그 길에 나를 맞는 그대 미소.